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할 단기 중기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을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7월 22일 종가 50,800원입니다. 50,800원. 7월 22일 종가 50,800원이고요. BlackShark는 손절라인을 2020년 3월에 저가죠. 16,150원을 손절라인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BlackShark 제자님들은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 단기 손절라인, 중기 손절라인을 설정하셔갖고 스승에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 BlackShark가 워렌 버핏께서 말씀하신 명언과 피터 린치, 월가의 영웅이라는 이 분들의 명언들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헬렌 켈러, 여러분들 아시죠? 맹인 이셨던 헬렌 켈러, 이분이 하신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약점들을 직면하고 인정하라. 그것으로 하여금 당신에게 참을성, 상냥함, 통찰력을 가르치도록 해라. 한 번 더요. 당신의 약점들을 직면하고 인정하라. 그것으로 하여금 당신에게 참을성과 상냥함, 또한 통찰력을 가르치도록 해라. 헬렌 켈러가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약점이 있는데, 이 문제점이 있는데 이거를 스스로가 인정을 하지 않고 아주 고집을 부리고 이 아집을 부리죠. 헬렌 켈러께서 말씀하신 약점들을 통해서 인정하고 그것을 통해서 참을성과 상냥함, 또한 이 통찰력을 키우도록 하라는 말씀일 것 같습니다. BlackShark는 제자들에게 소를 타고 가면서 또 다른 소를 찾지 말아라 라는 이 노자님이 말씀하셨던 이런 명언을 문자로 보내주고 합니다. 소를 타고 가면서 또 다른 소를 찾지 말아야 하는데, 소를 타고 가면서 자꾸 다른 소들을 기웃기웃거리고 이렇게 찾으려고 합니다. 스승한테 배운 이 진짜 가짜 골든크로스 이 기법만 터득한다 하더라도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 큰 어려움은 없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한 어떤 엄청난 기법들을 터득하기 위해서 기웃기웃하는 이런 제자들이 꽤 있습니다. 욕심입니다. 욕심. 스승한테 배운, 스승한테 전수받은 진짜 가짜 골든크로스 그 기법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터득하신다 하더라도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거를 터득을 해야지 이 단타나 이 초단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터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단타나 초단타를 접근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어불성설. 욕심이에요. 욕심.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산토끼 잡으려다 집토끼를 놓친다. 산토끼 잡으려다가 집에 있는 토끼마저 놓친다는 말이 있어요. 한 가지 기법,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진짜 가짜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이 기법을 완벽하게 터득하시고 나서 단타와 이 초단타 접근에 늦지 않은데, 이 기법을 일봉상에서 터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분차트로 들어가서 단타를 한다든지 초단타를 한다면은 거의 필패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한 가지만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욕심만 앞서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헬렌 켈러 말씀처럼 당신의 약점들을 직면하고 인정해라. 그것으로 하여금 당신에게 참을성, 상냥함, 통찰력을 가르치도록 해라 라는 이 명언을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에 적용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과거보다 훨씬 뛰어난 매매자, 투자자가 될 거라고 BlackShark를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